여러분, 혹시 쿠팡 개인정보 유출 소식 들으셨나요? 역대급 규모의 보안사고가 터졌습니다. Jette가 일 분 안에 빠르게 알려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쿠팡이 밝힌 유출 규모는 무려 삼천삼백칠십만 개입니다. 사실상 전 국민 정보가 유출된 셈인데요. 쿠팡 측은 결제 정보는 안전하다고 했지만 소비자들은 벌써부터 금융범죄를 우려하고 있죠. 더 충격적인 건 이 사태가 무려 오 개월 전인 유월부터 시작됐다는 점입니다. 용의자는 쿠팡의 인증 업무를 담당했던 중국인 퇴사자 A씨로 지목되고 있습니다. A씨가 퇴사 후에도 정보를 빼돌릴 수 있었던 핵심 이유, 바로 서버 인증키 관리 부실 때문이었습니다. 빠르게 폐기되어야 할 이 출입증 역할의 키가 장기간 방치된 겁니다. A씨가 퇴사 후에도 고객 정보에 무단으로 접근할 수 있었던 이 셈입니다. 당신의 소중한 개인정보, 플랫폼의 안일한 관리 때문에 위험에 처했습니다. 믿고 썼던 쿠팡, 지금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.